자, 스탠드 그리들을 높이를 보여드리려고 기가대불 소리 들리십니까? 기가 차게 화력이 올라옵니다. 엄청난 화력입니다. 자, 440g 코팅한 그리들에다가 오겹살, 제주도 흑돼지 오겹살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소리가 아주 기대되는데요. 좀 달궈져야지 되겠네요. 아직 안 달궈졌습니다. 이야, 저희 캠핑 트렁크 동탄점 매장에서 이렇게 현재 세팅을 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기가대불의 이 소리 완전 싹 죽여버리네요. 네. 자, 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이게 살짝 덜 달궈져 있는, 예. 하지만 군침이 돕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소리, 소리, 소리. 예. 오겹살입니다. 오겹살. 바람이 불어서 60cm짜리 스틸 바람막이로 잘 커버를 하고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. 자, 소리 좋네요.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